제주도는 그 오염수가 닿는 모든 당사자들과 연대해 모든 수단을 동원해 강력 대응하겠습니다.
강력한 우려를 전달해야 합니다. 또한 외교 채널을 가동해 방류 피해가 예상되는 주변국들과 공조해 일본을 압박해야 합니다.
이상 일본 자민당 한국지부였습니다.
국민의힘 대신 일본의 힘으로 불러야.
대체 어느 나라 정부인지.
1, 2년 전 영상 한 번씩 돌려보세요. 가관이 아닙니다. 일본 오염수 방류한다고 자결할 것처럼 하는 영상 한두 개가 아니네요. 대단합니다. 정치인은 아무나 못할 것 같아요. 어처구니가 없다. 국민의힘 대신 오물의 힘이라고 불러야 한다. 광복 이후 친일파 청산 못한 게 제일 큼.
처리수가 아닌 방사능 폐기수가 맞음.
니들은 내년 총선 때 쫄딱 망할 거야. 당 이름부터 바꿔라. 국민들이 우려하는 것이 안 보이나. 3년 전만 해도 방류를 그리 반대하더니만 줏대도 없고 간신들만 득실거리는 간신당은 어떤가. 니들이나 그렇게 불러라.
도대체 왜 저럼? 일본은 돈 아끼고 후쿠시마 정상화시키려는 목적이 있지만 우리나라는 뭐가 좋다고 저렇게까지 하냐고요. 일본 정권이 아니고서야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행보들.
국민의힘 해체를 원합니다.
너네 진짜 일본 정당이냐 뭐냐? 아무리 일본이랑 관계 개선하고 친해지려 해도 정도를 넘었잖아. 이게 뭐야? 처리가 됐으면 그걸 왜 버리냐고. 희석하겠다는 건 목적을 갖고 버리는데 오염수 표현이 뭐가 문제야? 얼마나 받아 처먹으면 나라를 파나? 이런 매국노. 너희는 국민의힘이 아닌 국민의 적으로 불러야. 건국 이래 지금처럼 대놓고 친일한 대통령 여당에 있었나? 친일하다 못해 식민지 시절 앞잡이들 보는 것 같다.
국민의힘이란 당명 자체가 일본 극우파의 총본산인 일본 회의의 구호를 베꼈다는 건 전설을 넘어 레전드지. 자민당 한국지부라는 말이 전혀 틀린 얘기가 아니다.
처리수라면 왜 방류해? 생활수로 쓰지. 그게 그렇게 무해하게 처리됐으면 농수, 공업용수로 쓰면 되지. 도대체 우리가 어느 나라 간신들을 뽑은 건지 이건 미쳐도 완전 미쳐 돌아가고 있다. 이게 지금 정상나라인가? 그게 무엇이 중헌디. 국민이 알아서 호칭할 거니 나대지 말고 한국을 위해 일 좀 해라. 허구한 날 일본 시다발 노릇 좀 그만하고.